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소개해드릴 차량은 벤츠 E 이오공 아방가르드입니다. 차량 보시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삼월식으로 이만 천 킬로미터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고급스러운 블랙 컬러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십팔 인치 휠 타이어입니다. 엔진은 보시겠습니다. 실내입니다. 고급스러운 컬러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선루프입니다. 스티어링 리모컨과 cruise control, paddle shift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계기판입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이만 천오백오십팔 킬로미터입니다. Center fascia 보시겠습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엔진 스타트 버튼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뒷좌석입니다. 트렁크 보시겠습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